유라야놀자를 재밌게 보고 있다면 구독, 구독, 꾹꾹꾹, 좋아요, 좋아요, 꾹꾹꾹 눌러주세요. 친구들, 유라예요. 유라가 오는 이천십팔 년 일월 육일 토요일 열한 시부터 네 시까지 강원도 원주 오크밸리에서 열리는 다이아 윈터 팬페스트에 참가해요. 이날 친구들과 함께 베이블레이드 팽이 대결, 보드게임, 오엑스 퀴즈를 하면서 놀 건데요. 게임에서 이긴 친구들을 위한 선물도 잔뜩 준비되어 있어요. 참가비는 무료고요. 유라야놀자뿐만 아니라 마이린TV, 간니닌니, 토이몬스터 채널의 크리에이터들과도 함께할 수 있으니까요. 많이 많이 놀러와주세요. 참! 사전 참가 신청서를 미리 작성해주신 분들에 한해 이벤트가 있으니 꼭 참여하셔서 혜택 받아가세요. 그럼 우리 일월 육일 오크밸리에서 만나요. 친구들, 유라예요. 오늘은 체리 블링블링 메이크업을 가지고 체리를 지금도 예쁘지만 더 예쁘게 꾸며줄 거예요. 왜냐하면 오늘 체리가 파티에 가거든요. 체리, 언니만 믿어. 안녕, 안녕, 유라. 체리, 아침부터 어쩐 일이야? 유라, 나 있잖아. 우리 밤에 파티 있잖아. <laughs> 왕자님이 오시는 날이니까 나 왕자님이랑 오늘 멋지게 춤을 출 거야. 우와, 진짜 그래서 이렇게 예쁜 드레스도 꺼내 입었구나. 오, 너무 예쁜데? 어? 체리, 너 근데 이게 뭐야? 어머머머, 왜? 이마에 큰 왕뾰루지가 하나, 두 개나 났어. 뭐라고? 말도 안 돼. 으아, 안 되는데. 음, 근데 걱정하지 마. 오늘 유라 메이크업샵에서 아주 아주 멋지게 예쁘게 변신시켜줄게. 근데 너 머리는 감고 온 거야? 아, 사실은 머리를 감고 나왔는데 밖에 바람이 어찌나 불던지 막 이렇게 헝클어졌어. 걱정하지 마. 내가 진짜 진짜 예쁘게 만들어줄게. 멀리서 딱 눈에 띄게 말이야. 그럼 부탁해, 유라. 음, 드레스도 완벽하고 구두도 완벽하고 예쁜 액세서리도 했는데 뭔가 밋밋해. 클렌징을 먼저 좀 해야 될 것 같아. 나 아직 선크림밖에 안 바른 거야. 진짜? 근데도 이렇게 볼이 발그레한 거야? 슥싹슥싹 슥싹슥싹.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시트 마스크잖아. 장난감 친구들 전용 팩이야. 뾰루지도 쏙 들어가게 해주고 얼굴에서 광채가 나게 해준다고. 촉촉해져라. 근데 요즘에 과일 많이 안 먹었어, 체리? 이 광채는 속부터 차올라야 된다고. 이렇게 팩으로 하는 건 한계가 있어. 하지만 오늘은 바쁘니까 응급처치로 촉촉촉촉촉촉촉촉촉촉. 머리는 요즘 업스타일이 대세야. 근데 나 머리끝이 너무 상해가지고. 걱정하지 마. 나만 믿으라니까.
뒷머리를 좀 정리해줘야겠어. 뒤에를 예쁜 핀으로 정리해줄게. 이 핀만 하고 가면 엄청 눈에 띌 거야. 고마워, 유라. 어, 근데 팩이 떨어졌어. 뾰루지가 쏙 가라앉았지? 어, 진짜네. 체리, 파티에 가는 거니까 조금 화려하게 해보는 건 어때? 진짜 예쁜 가면이 나왔는데. 가면? 그래, 이렇게 한번 써봐. 쏙. 어, 유라, 이건 예쁘긴 하지만 가면 무도회가 아니야. 할로윈 파티가 아니라고. 음, 가리는 게 조금 더 예쁜 것 같은데? 뭐라고, 유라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그럼 예전에 유행했던 페이스 타투 알아? 눈 밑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. 어때? 음, 이건 좀 마음에 드는데? 포인트로 이렇게 검정색 뾰를 슝. 우와, 뭔가 벌써부터 특별해 보이는데? 하지만 뭐니뭐니 해도 메이크업의 완성은 아이 메이크업이라고 볼 수 있지. 어디 체리가 무슨 색깔이 어울리나 볼까? 먼저 옐로우부터 베이스로 깔아준 다음 오렌지 빛깔로 포인트를 줘야겠어. 오렌지로 착착착. 눈두덩이에 골고루 펴발라준 다음 핑크 볼터치를 척척. 얼굴이 얼마나 작으면 분첩으로 얼굴이 다 가려진다, 야. 음, 척척척 척척척. 눈빛도 더 초롱초롱하게 렌즈를 껴줄게. 파란 색깔 렌즈 껴본 적 있어? 눈 색깔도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. 근데 너무 오래 끼면 안 돼. 렌즈를 끼면 눈이 나빠질 수도 있어. 어, 유라, 뭔가 나 슬퍼 보이지 않아? 그런가? 파란색을 끼니까 좀 차가워 보이고 슬퍼 보이는 것 같은데? 다른 걸로 한번 껴보자. 그렇다면 여리여리하게 신비로움을 지닌 그린 색깔은 어때? 그린 아이? 어때 어때? 유라, 어울려? 어, 그린 아이를 하니까 조금 무서워 보여. 핑크색 드레스랑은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내 생각에는 체리 지금 눈 색깔도 너무 예쁘니까 조금 더 또렷하게 보이는 갈색 눈동자가 좋겠어. 바로 이거야! 조금 전보다 훨씬 더 우아하고 청순해 보이는데? 뭔가 초롱초롱하고 거기다가 섀도우로 포인트를 준 다음 마스카라에 조금 더 신경을 써줘야겠는데? 마스카라에 자, 라인이 보이게 쓱 해준 다음 얼굴에 파운데이션 좀 더 해줘야겠다. 슉, 슉, 뽀얗게 쉐딩까지 슥슥슥슥 슥슥슥슥 슥슥슥슥. 이 귀걸이라면 일 점 오 배 더 예뻐 보일 거야. 진짜? 엄청 심플하지만 우아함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줄 귀걸이를 하고. 유라, 근데 나 메이크업이 너무 과한 것 같아. 그래? 음, 예쁘기만 한데? 뭔가 내 얼굴 같지가 않잖아. 그러네. 안 한 게 더 청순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내 생각에는 너무 진한 메이크업보다는 음... 뭔가 체리의 장점을 살릴 수 있는 메이크업이 필요해. 이렇게 핑크만 살짝. 어때, 체리? 다시 한번 봐봐. 그래, 바로 이거야. 유라, 이제 마음에 들어. 진짜? 히히. 다행이다. 뭐니뭐니 해도 자신감도 중요하다고. 유라, 근데 나중에 놀다가 땀 흘려서 메이크업이 지워지면 어떡하지? 걱정하지 마, 체리. 내가 이 휴대용 키트를 챙겨줄게. 우와, 진짜? 메이크업하는 방법은 잘 알고 있겠지? 그럼 쓱싹쓱싹 하면 금방 예뻐지잖아. 잘 챙기고 재밌게 놀아. 오늘 정말 정말 고마워, 유라. 아니야, 체리 너가 너무 예뻐서 하나도 안 어려웠어. 그럼 내일 또 올게. 요즘 화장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다고 들었어요. 하지만 어릴 때부터 하면 피부가 상할 수도 있으니까 너무 자주 하지 않기. 꼭 하고 싶다면 엄마 화장품 말고 어린이용으로 하기. 그럼 친구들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, 구독, 꾹꾹꾹, 좋아요, 좋아요, 꾹꾹꾹 눌러주세요.